자, 이번 시간은 어, 평면 벡터, 평면 벡터에서 첫 번째 시간 벡터에 관련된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벡터란 무엇이고 벡터가 도대체 무엇인지, 그 다음에 뭐 단위 벡터, 그 다음에 벡터를 표현하는 방법들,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벡터를 서로 같은 벡터라고 이야기하는지 그렇게 이야기할 거고, 어, 벡터에다가 어, 부호, 마이너스를 붙일 수 있는데 어떤 경우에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일 수 있는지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굉장히 쉽지만 여러분이 앞으로 벡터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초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어, 오늘 수업을 좀 잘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어, 벡터란 무엇이냐? 크기와 방향을 가지는 어, 양을 갖다 우리는 벡터라고 한다. 어, 크기와 방향. 그러니까 크기와 방향을 꼭 가지고 있어야 돼. 자, 이렇게 우리가 벡터는 이렇게 화살표 모양으로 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짧게 그릴 수도 있고 길게 그릴 수도 있습니다. 어, 짧게 그리면 크기가 작은 벡터인 거고 길게 그리면 크기가 큰 벡터가 되겠죠. 여기에 화살표가 이런 식으로 방향이 붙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크기와 길이 있겠죠. 여기 화살표의 길이, 방향, 이 화살표의 방향이겠죠. 어, 크기와 방향을 함께 가지는 양을 갖다 우리는 벡터라고 한다. 그러면 어, 선생님, 뭐 우리가 주로 이제 크기만 가지고 있는 걸 많이 이야기하죠. 크기만 가지고 있는 걸 주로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크기만 가지고 있는 걸 스칼라라고 그래. 스칼라. 음, 얘는 방향이 없어요. 방향이. 자, 방향이 없는 스칼라 같은 건 어떤 게 있을까? 어, 키. 키는 어때? 방향이 있니? <laughs> 위로 크는 거 키인가? 아, 그건 아니죠. 키라고 하는 거는 방향이 없죠. 그래서 키라고 하는 건 스칼라, 스칼라 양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속력, 자, 속도는 방향이 있어. 이쪽으로 가냐 저쪽으로 가냐 이런 속도는 방향이 있는데 속력은 어, 이것의 크기만 이야기하는 거야. 크기만. 그래서 속력, 속력도 스칼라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뭐 스칼라의 종류는 아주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아주 많이 있습니다. 뭐 온도, 온도 같은 경우도 뭐 스칼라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온도, 뭐 이런, 이런저런. 음, 벡터는 과연 어떤 것들이 있냐? 우리가 물이 흐를 때 어, 이, 이 방향으로 흐를 때도 있고 이쪽에서는 이 방향으로 흐르기도 하겠죠. 어, 이거 당연히 물이 흐르는 방향 이런 것들, 어, 유량을 나타낼 때 어, 물이 흐르는 방향 같은 것이 있겠죠. 그래서 크기와 방향을 가지고 있는 이런 벡터들, 바람의, 바람의, 바람도 마찬가지로 크기와 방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는 벡터, 벡터다. 그래서 우리가 물리학을 공부할 때 상당히 벡터가 유용하게 쓰입니다. 자, 벡터에 관련된 이야기였고, 자, 벡터는 어, 이런 식으로 그립니다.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벡터를 그리게 됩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시작하는 점, 이 점을 바로 우리는 시점이라고 하고, 끝나는 점, 이 점을 종점이라고 할 거야. 그래서 시작점과 끝점을 이은 다음에 화살표로 이렇게 표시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뭐라고 쓰냐면 어, 벡터, 자, 화살표 쓴 다음에 A, 시점 쓰고 종점 B 이렇게 쓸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어, 화살표를 갖다가 우리는 어떻게 읽으냐? 이렇게 이렇게 쓸 거고, 이걸 어떻게 읽으냐면 벡터 에이비 이렇게 읽을 겁니다. 벡터 A, B 이렇게 읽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이거는 벡터 에이비라고 읽는다. 시점, 종점이라고 하는 개념들이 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있습니다. 이거 벡터의 크기. 아까 선생님이 벡터의 크기에 대해서 이야기했잖아. 짧으면 크기가 작고 길면 크기가 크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어, 이런 것의 크기를 어떻게 이야기하냐? 절대값을 붙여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절대값을 붙여서 벡터의 크기를 이야기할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의미하는 거야. 길이가 일이다, 길이가 삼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그래서 A, B, C, D라고 한다면 벡터 에이비의 크기는 뭐다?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벡터 에이비의 크기는 일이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쓸 수 있겠죠? 벡터 씨디의 크기는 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다음 개념으로 갑시다. 어, 벡터를 어, 이렇게 대문자를 이용해서 시점과 종점으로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또 어떻게 이야기할 수도 있냐면 이렇게 소문자로 이야기할 수도 있어. 한 문자로 나타낼 때는 그냥 소문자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지. 이 벡터를 소문자 A를 이용해서 벡터 A 이렇게 이야기할 거고, 마찬가지로 크기는 벡터 A의 크기 절대값을 어, 씌워가지고 이야기를 할 거다. 자, 크기가 일인 벡터를 특별하게 단위 벡터라고 합니다. 크기가 일인 벡터는 단위 벡터다. 크기가 일인 벡터는 단위 벡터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다. 자, 두 벡터 A와 B의 크기가 크기와 방향이 같을 때, 아, 벡터 A와 벡터 B는 서로 같다라고 한다. 언제 벡터 A와 벡터 B를 같다라고 하냐면 크기와 방향만 같으면 우리는 같다라고 하는 거야. 자, 이쪽 그림, 그림 한번 보면 여기 봐봐. 빨간 놈하고 파란 놈이 그려져 있을 때 빨간 놈하고 파란 놈의 길이는 같지? 길이가 같으니까 크기가 어떻더라? 같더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 방향도 어떻게 돼? 어, 방향도 이쪽 방향으로 같은 거지? 자, 이쪽 방향으로 같은 거야. 조금 더 섬세하게 가면 방향이 정확하게 같아. 왜냐하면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근데 얘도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그러니까 가리키는 방향이 완전 똑같다 이 말이야. 이렇게 완전. 그래서 크기와 방향이 같으면 우리는 어, 벡터 A와 벡터 B를 같은 벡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두 개는 같은 벡터다. 어떻게 쓴다? 이렇게 씁니다. 벡터 A와 벡터 B는 같다라고 씁니다. 알겠죠? 어렵지 않죠? 어, 크기와 방향이 같으면 다 같더라. 당연히 마이너스를 붙이면 뭘까? 음, 느낌이 오죠? 마이너스를 붙이면 방향이 반대인 벡터를 마이너스 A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물론 크기는 같아야겠지. 크기는 같지만 방향만 반대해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A다. 여기 그리, 그림 나와 있지. 빨간색하고 파란색은 길이가 같아. 길이가 같지만 방향이 어떻게 됩니까? 방향이 정반대죠. 그래서 어, A라고 하는 벡터가 있다면 자, 파란색 벡터는 마이너스 A다. 벡터 마이너스 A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나와 있죠. 어, 벡터 에이비는 마이너스 벡터 에이비와 같다. 비에이죠. 비에이는 마이너스 에이비랑 당연하겠죠. A가 여기 있어. B가 여기 있어.
자, 이것의 반대 방향 뭐야? 비에이죠? 에이비의 반대 방향은 비에이잖아. 당연히 에이비에서 비에이는, 자, 얘는 뭐야? 종점과 시점이 바뀐 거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서로 같아지겠죠. 당연하겠죠. 자, 그래서 개념 정리는 여기까지 했고, 이제부터 간단한 문제풀이를 해볼 건데, 어, 오늘은 음, 문제가 상당히 어, 쉽다 보니까, 잠깐만, 몇 분 했냐? 몇 분 했는지 안 나오네. 자, 육 분. 자, 오늘은 문제가 간단히 쉽다 보니까 선생님이 문제를 전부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당연히 이, 어, 보셔야겠죠? 이거 지금 동영상 다 보시기 전에 지금 정지시켜 놓고 여러분이 문제를 풀어본 다음에 어, 한번 어, 선생님 강의를 한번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 잠깐 정지시켜 놓고, 자, 하겠습니다. 벡터 씨에프와 방향이 같은 단위 벡터를 모두 찾으시오. 방향이 같다. 씨에프는 여기 있지. 그럼 방향이 같은 이쪽이 방향이 같겠지. 평행해야 되겠지, 당연히. 방향이 이렇게 같겠죠. 그래서 그러면서 뭐야, 길이가 일인 정육각형이라 했어. 말을 했어야 되는데 선생님 말 못했네. 길이가 일이니까 여기도 길이가 일이고 여기 길이 이겠죠. 단위 벡터는 길이가 일인 벡터를 단위 벡터라 했다. 그래서 아, 씨에프랑 길이가 씨에프와 씨에프와 <laughs> 방향이 같으면서 어, 길이가 일인 단위 벡터. 단위 벡터를 찾으려면 뭐다? 비에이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비에이 이렇게. 자, 이건 뭐다? 디이, 디이, 벡터 디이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두 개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벡터 씨이의 크기를 구하여라. 벡터 씨이, 씨이의 크기, 이거, 이거의 크기는 이 길이 구하라 이 말이죠. 이거의 길이. 자, 이거의 길이 구해봅시다. 그럼 여기가 길이가 일이죠. 어, 여러분, 그리고 여기 길이가 이인 거 압니까? 여기 길이가 이입니다. 어, 그죠? 여기 길이가 이입니다. 기, 길이가 이이고 여기 길이가 어떻게 됩니까? 아, 미안. 선생님 잘못 말했네. 여기 길이가 이가 아니고, 자, 여기가 길이가 일이죠. 여기가 길이가 일, 이입니다. 이. 여기 길이가 이. 왜 여기가 길이가 이야? 자, 정육각형 여기 몇 도냐면 백이십 도야. 백이십 도. 백이십 도니까 이렇게 이렇게 나누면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 그럼 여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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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되니까 여기 일, 여기 일, 전체는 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여기 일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자, 여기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기는 어떻게 된다? 루트 삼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씨이의 크기는 한마디로 벡터, 자, 벡터 씨이의 크기는 삼이 된다. 루트 삼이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약간 지워야겠죠. 이렇게 돼야죠. 음, 좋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갑시다.
다음 문제. 벡터 에이디와 서로 같은 벡터를 모두 찾으시오. 에이디, 에이디 얘랑 같은 벡터. 그러면 얘가 바로 방향이 같고 크기가 같겠지? 여기도 방향이 같고 크기가 같겠지? 그래서 어, 답 안 쓰겠습니다. 벡터 디이, 벡터 에프이 이렇게 되겠죠. 어, 에프이라고 적어야 됩니다. 벡터 이에프라고 적으면 틀립니다. 벡터 이에프는 방향이 반대로 가는 거니까 틀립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에이에프와 서로 같은 벡터를 모두 구하라. 마이너스 에이에프, 마이너스 에이에프는 뭔가 한번 적어봐. 마이너스 A, 에이에프가 이거니까 마이너스 에이에프는 반대 방향 이거겠죠. 이게 바로 마이너스 에이에프겠죠. 그럼 얘랑 서로 같은 벡터를 찾아라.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벡터 이디와 벡터 씨에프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굉장히 쉽죠? 어, 첫 시간이라 쉽습니다. 자, 어, 여기 나와 있네. 오피는 A 벡터, 여기 적어져 있죠. 어, 오피는 A 벡터, 오큐는 B 벡터, 오큐는 어, B 벡터. 자, 이라고 할 때 디에스는 뭐냐? 디에스. 디에스는 뭡니까? 이겁니다. 디에스 이거. 이거 뭐랑 같습니까? 자, 이거랑 같죠? 벡터 A랑 같겠다. 벡터 A랑 같겠다. 자, 디알. 디알은 이겁니다. 이건 뭐랑 같습니까? 이거랑 같죠? 벡터 B랑 같겠다. 그죠? 자, 지우고. 자, 다시 벡터 비에프, 벡터 비에프, B, 아, 비피죠. 벡터 비피. 이거는 뭐, 뭐랑 같습니까? 아, 자, 이거랑 같잖아. 이거랑. 이거랑 같은데 방향이 어떻게, 방향이, 방향이 반대구나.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여서 벡터 B. 어, 방향이 반대면 마이너스를 붙인다. 자, 벡터 큐씨. 벡터 큐씨. 큐씨는 뭐랑 같습니까? 자, 좀 지우고. 정신없죠? 자, 벡터 큐씨. 이거는 뭐랑 같습니까? 이거랑 같죠? 이거랑. 어, 방향이 반대죠. 방향이 마이너스 벡터 A다. 이렇게 쉽게 찾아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방향이 같은 벡터끼리 모아라. 방향이 같은 벡터끼리 모아라. 그러면 이거 잘 조심해야 돼. 왜냐하면 방향이 같으면 정확하게 가리키는 방향이 같아야 돼. 자, 왠지 얘랑 얘랑 방향이 같니? 어, 얘 반대로 가고 있지 지금. 반대로 가고 있으니까 절대 방향이 같을 수가 없게는 방향이 같은, 같을 것 같은 애들만 먼저 한번 찾아보자. 어, 왠지 얘랑 얘랑 같을 것 같지. 나머지는 다 방향이 다르죠. 그래서 얘랑 얘랑 정확히 방향이 같으니 정확히 재봐야 돼. 어떻게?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아, 그러니까 당연히 방향이 같겠죠. 근데 심지어 얘는 방향도 같지만 길이도 같겠네. 그지? 방향도 같지만 길이도 같대. 그래 여튼 적겠습니다. B랑 F랑 방향이 어 이렇게 적으면 안 되죠. 같은 게 아니죠. 같은 게 아니죠. 같은 게 아니고 벡터 B와 벡터 F가 방향이 같다. 이렇게죠. 만약에 여기다 이퀄을 쓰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써야죠. 벡터 B랑 벡터 F는 방향도 같고 길이도 같다 이 말이죠. 근데 실제로 얘는 방향도 같고 길이도 같죠. 그러니까 이렇게 써도 되겠죠. 음, 자, 이렇게 써도 됩니다. 자, 방향이 같은 벡터 또 있습니까? 방향이 같은 벡터? 아까 선생님이 없다고 했는데 그죠? 틀렸죠, 선생님이. 자, 얘랑 얘랑 왠지 방향이 같을 것 같은 기분이 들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이, 육입니다. 여기는 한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보세요. 어떻습니까? 일 대 삼인데 여기도 이 대 육, 일 대 삼이죠? 일 대 삼, 일 대 삼이니까 방향은 같겠죠. 길이는 같습니까? 길이가 다르니까 크기는 다르겠죠. 그래서 얘는 벡터 D와 벡터 E는 방향은 같더라. 크기는 다르지만 방향은 같더라 이 말입니다. 자, 일 번 문제 해결하였습니다. 바로 이, 이제 이 번 문제. 크기가 같은 벡터. 크기가 같은 벡터는 방금 벡터 B와 벡터 F 크기 같았죠? 음, 얘랑 얘랑 크기 같았잖아. 두 칸, 다섯 칸 이렇게 해서 크기가 같았잖아. 그치? 그래서 크기가 같은 벡터 이렇게 됐고, 또 어떻습니까? 왠지 길이가 얘랑 얘랑 길이가 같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죠? 그럼 확인을 해봐야겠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 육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 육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길이가 같겠죠. 벡터 A와 벡터 C는 크기는 같아. 크기는 같은데 방향은 완전 반대 방향이지. 음, 그래서 적어보면 벡터 A와 벡터 C의 크기가 같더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로 같은 벡터는 B랑 F, 벡터 B랑 벡터 F가 서로 같더라. 아까 이야기했죠? 자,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어, 오늘 금방 끝나죠? 음, 몇 분 걸렸지 지금? 몇 분 걸렸냐면 십사 분. 자, 마지막 문제 한번 이십 분 정도면 끝날 것 같아. 자, 한번 풀어봅시다. 아주 쉽습니다. 이것도. 오른쪽 그림의 파란색 화살표는 파란색, 이게 파란색이에요. 여러분 프린트에는 잘 안 보일 수 있어. 얘가 파란색이야. 초속 이십 미터의 북동풍인 것을 나타낸 것이다. 아, 봐봐. 여기가 여기서부터까지 길이가 이십이다 이 말이야. 이십, 이십. 그럼 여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니까 요거 여기 요거 한 칸, 요거 여기 한 칸에 지금 오구만. 오.
그러니까 이게 총 네 칸이니까 이십이다 이 말이구만 지금. 그지? 자, 이십인 북동풍. 북동풍인 북동은 여긴데 여기. 어? 북동풍이면 이쪽으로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할 수 있죠? 자, 지구과학을 제대로 안 배운 애들은 이때 북동풍이란 북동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말한다. 아, 여기서 이렇게 불어오는 방향을 말한다고. 그러니까 이게 맞네. 북동풍이 이쪽에서 불어오는 걸 말하는 거니까. 불어오는데 크기가 이십이다. 이런 이야기겠죠. 자, 오, 야, 알았어. 자, 그럼 가봅시다. 빨간색 화살표가 나타내는 바람의 상태. 바람의 상태는 이런 식으로 글씨를 써주시면 되겠죠. 초속 이십 미터의 북동풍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는데, 자, 빨간색은 한 칸, 두 칸, 세 칸이니까 아, 초속 몇 미터? 십오 미터. 으, 무슨 풍이냐? 아, 남서쪽에서 불어오니까 남서풍이겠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남서풍. 자, 바람의 상태가 초속 십 미터의 북서풍인 것을 화살표로 나타내어라. 자, 지우고 갑니다. 십 미터인 북서풍. 북서면 북서면 이쪽에서 이렇게 오는 거지. 북서. 북쪽하고 서쪽에서 오는 거니까 십 미터면 두 칸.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화살표로 나타냈습니다. 자, 활동 이에서 나타낸 바람과 크기는 같지만 바, 방향이 반대인 바람을 화살표로 나타내고, 자, 방향이 반대, 크기는 같지만 방향이 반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화살표로 나타내고 그 상태를 말해보자. 상태가 어떻습니까? 그렇죠. 십 미터, 초속 십 미터의 무슨 풍? 자, 이쪽에서 불어오는 거니까 동남, 남, 동풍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무슨 지구과학과 연결된 어, 어떻습니까? 벡터 문제입니다. 자, 이처럼 벡터는 물리, 지구과학 등등 굉장히 많은 어, 과학 분야에 활용이 됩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이과생들이 사실 반드시 해야 되는데 선택 과목 어, 진로로 바뀌어가지고 좀 아쉽게 됐지만, 뭐 안 하는 이과생도 있지만 어, 선생님 생각할 때 굉장히 중요한 과목 중에 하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여러분이 평면 벡터의 가장 첫 번째 시간 벡터에 대해서 배웠는데 어, 오늘 좀 쉬웠을 거야. 그래서 내일, 내일 모레 이렇게 조금씩 아주 조금씩 어려워지는데 어, 그 좀 어려운 걸 해내야 그 다음 주에 학교 왔을 때 선생님하고 또 진도가 나갈 수 있으니까 빼먹지 말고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봅시다.